뭐하냐 고양이들. 뭐야, 이렇게 귀여워. 손 뭐 이러고 자. 잠이 온다, 잠이 온다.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시끄럽냐? <laughs> 나가 놀자. 재밌지? 재밌지? 빨간 불빛 잡아오는 고양이 간식. 빨간 불 잡아오는 고양이 간식 줄게. 누가 먼저 잡냐? 누가 찍찍 소리 내는데? 어우, 얘는 이제 뛰는 것도 육중해. 잔디야 잡아야지. 오, 레이저 잡아오는 고양이 간식. 누가 레이저를 잡아올 것인가? 누가 레이저를 잡아올 것인가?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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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잡아오는 사람 누구냐? 오오오, 통과한다, 통과한다. 뛰어, 뛰어. 오오. 이거 찍찍 소리 나는데? 달싹달싹 거려. 찍찍한다, 찍찍. 잔디가 소리 낸다. 아이고, 코 봐. 코 터지겠다. 아주 그냥 귀도 빨개, 코도 빨개.
잡아. 잡아야 간식 먹지.
못 잡았다.
<laughs> 잡았다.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간식 먹자. 간식 먹자. 간식 먹자. 간식 먹자. 자, 마지막 <laughs> 간식 사냥. 간식을 사냥하면서 먹어봅시다. 저 한 덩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내 눈에는 보이는데. 어? 잔디 발견하나? 그래, 그 안에 있어. 내가 그 안에 넣었거든. 그렇지! 잔디 찾았다.